찬송 322장 세상에 헛된 신을 버리고 이 찬양하심으로 수요일 새벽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세상에 헛된 신을 버리고 하나님 이름 높이 기리세. 온 천하 백성 모두 나와서 다 같이 하나님만 섬기세. 세상에 헛된 우상 버리고 인간의 모든 부귀영화와 거짓과 불의 모두 버리고 온전히 하나님만 섬기세. 주님의 백성 서로 헤아려 시기와 미움 아주 버리고 하나님만을 홀로 섬기는 천국을 어서 이루어 주소서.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우리는 아직도 혼돈 속에 사는 것 같습니다. 너무 어려운 중에 살고 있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이곳저곳에서 신음소리가 나고 있습니다. 주님, 이 땅 위에 다시 한번 임하여 주셔서 우리 가운데 정결함을 허락하시고 다시 한번 주님 앞에 깨끗함으로 설 수 있는, 그래서 예배자로 설 수 있는 은혜가 속히 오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영상으로 온라인으로 우리가 있는 곳에서 예배를 드립니다. 우리의 예배를 받아 주옵소서. 또 일천번제로 아침마다 예배 때마다 하나님 앞에 드리는 손길들을 기억하시고 그 소원이 날마다 우리 앞에서 이루어지는 것을 눈으로 보게 하시고 큰 간증으로 살아가는 은혜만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32장 16절에서 25절까지입니다. 16절에서 25절까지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내가 매매 증서를 네리야의 아들 바룩에게 넘겨준 뒤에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주께서 큰 능력과 펴신 팔로 천지를 지으셨사오니 주에게는 할 수 없는 일이 없으시니이다. 주는 은혜를 천만인에게 베푸시며 아버지의 죄악을 그 후손의 품에 갚으시오니 크고 능력 있으신 하나님이시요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 신이이다. 주는 책략에 크시며 하시는 일에 능하시며 인류의 모든 일을 주목하시며 그의 길과 그의 행위의 열매대로 보응하시나이다. 주께서 애굽 땅에서 표적과 기사를 행하셨고 오늘날까지도 이스라엘과 인류 가운데 그와 같이 행하사 주의 이름을 오늘과 같이 되게 하셨나이다. 주께서 표적과 기사와 강한 손과 펴신 팔과 큰 두려움으로 주의 백성 이스라엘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그들에게 주시기로 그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그들에게 주셨으므로 그들이 들어가서 이를 차지하였거늘 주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하며 주의 율법에서 행하지 아니하며 무릇 주께서 행하라 명령하신 일을 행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주께서 이 모든 재앙을 그들에게 내리셨나이다. 보옵소서. 이 성을 빼앗으려고 만든 참호가 이 성에 이르렀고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말미암아 이 성이 이를 치는 갈대아인의 손에 넘긴 바 되었으니 주의 말씀대로 되었음을 주께서 보시나이다. 주 여호와여, 주께서 내게 은으로 밭을 사며 증인을 세우려 하셨으나 이 성은 갈대아인의 손에 넘긴 바 되었나이다. 아멘. 예레미야 32장에서는 예레미야가 계속해서 이 이스라엘 민족은 바벨론의 포로가 되어 갈 것이다, 이 예언을 계속해서 하자 왕의 나라 시드기야와 그 고관들은 결국에는 그 정치범들이 나라의 반역을 전다든지 아니면 이러한 사람들을 가두는 그런 감옥이 있었는데, 이 예레미야를 바로 시위대 뜰 안에 있는 감옥에 가둬놓고 맙니다. 이 감옥에 갇혔을 때가 시드기야 왕 바로 10년대 되던 해였는데, 요 1년 후에 바로 바벨론에 의해서 이스라엘은 예레미야가 예언한 대로 망하고 그리고 바벨론의 포로가 되어서 가게 되어지죠. 자, 지금 감옥에 들어가 있는 이 예레미야에게 하나님께서 제안을 하나 하시는 것입니다. 제안보다는 이렇게 행하라 하시면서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하시는 말씀이 있었는데, 이제 조금 있다가 내 사촌 하나멜이 올 것인데 그 하나멜이 와가지고 땅을 사라고 할 것이다. 그러면 너는 그 땅을 돈을 주고 사두어라. 여러분 상상이 안 되죠? 지금 이제 전쟁이 일어나서 오늘 본문에도 나옵니다만 이미 이 바벨론이 예루살렘 성을 포위하고, 그리고 이제 이 나라는 어떻게 언제 끝날 것인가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예레미야도 이 나라는 바벨론에 의해서 망할 것이다 그랬는데 이 예레미야에게 땅을 사두라고 하는 것입니다. 때로는 우리가 신앙생활하다 보면 하나님을 모를 때가 너무 많아요. 왜냐하면 우리가 한 치 앞도 바라볼 수 없는, 미래를 볼 수 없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예레미야는 조금 있다가 숙부의 아들, 즉 하나멜이 자기에게 와서 땅을 사라고 하는 그것을 듣게 되어지고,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명령이었기 때문에 이제 그 바룩이라고 하는 선지자를 데려다 놓고, 우리 지금 부동산법에 의하면은 그 도장을 찍게 하고, 그리고 바룩이 그 증인이 되게 하고, 바룩으로 하여금 그 매매 증서를 이제 토기, 항아리 종류였죠. 거기다가 깊숙이 잘 간직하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감옥 시일의 뜰에 갇혀서도 예레미야는 하나님이 하라는 대로 하는데 도저히 상상도 되어지지 아니하고 어떻게 이런 일들을 하라고 했을까? 나라가 망하면은 그 토지 계약서가, 그 땅이 무슨 그 이득이 있겠어요? 근데 하나님은 예레미야가 이러는 그 모습을 보고 약속을 하나 하죠. 그 약속은 무엇이냐면 바로 바벨론에 잡혀가지만은 반드시 너는 돌아올 것이다. 즉 하나님이 회복시켜 주실 것이다. 그런 약속을 하게 돼요. 그 증서로, 그 증거로, 그 약속으로 바로 이 땅을 사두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궁금한 것이 있습니다. 예레미야는 그렇다고 하면은 하나님 왜 이 민족이 이렇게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을 당하면서까지 우리가 어려움을 당해야 되고, 왜 하나님께서는 이 바벨론을 이 땅을 통해서 왜 망하게 하셨느냐? 우리 궁금한 거 아닙니까? 일이 안 될 때 우리는 가끔가다 그런 기도를 하잖아요. 오늘도 예레미야가 바로 그런 기도를 한 것입니다. 하나님, 이 백성들을 애굽에서 끌어서 여기까지 오게 하시고 약속의 땅이라고 여기까지 오게 하셨는데 어찌해서 이런 일이 일어납니까? 물론 지금 예레미야 자기 자신은 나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기 때문에 이 땅을 사서 매매 계약서를 이렇게 지금 토기 속에다 둡니다. 궁금한 겁니다. 왜 바벨론에게 이 이스라엘을 망하게 하느냐? 이 본문 뒤에 보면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그렇게 얘기합니다. 이 땅이 약속의 땅이고 거룩한 땅이고 아주 깨끗한 땅이었는데 이 백성들이 우상숭배로 인하여서 아주 더러워져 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땅을 다시 깨끗하게 하고 정결하게 하기 위해서 이 백성들을 잠깐 빼내고 그리고 이 땅을 다시 정결한 후에 이 백성들을 다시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겠다. 구약에도 이미 이런 사건들은 많이 있지 않습니까? 인간의 죄악으로 인하여서 땅이 파괴되고 폐역하고 이런 일들이 일어났을 때 하나님께서는 노아를 통하여서 그 홍수의 심판을 보여주시고 다시 한번 그 심판을 통하여서 심판의 목적이 아니라 그 땅을 회복하게 하고 깨끗게 하셨다고 하는 그 사건을 우리들은 기억하고 있을 것입니다. 지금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코로나19 때문에 너무 고민들이 많지 않습니까? 저는 요즘 기도하면서 이런 은혜를 생각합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이 땅이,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신 세상이 정결치 못하면은 이것을 통하여서 지금 깨끗게 만들어 가고 계실까? 저는 이번 주간 이 날씨가 좋아서 그럴까요? 아니죠. 하늘을 바라다 보고 멀리 바라봐도 내가 어렸을 적에 바라봤던 그런 가시거리가 분명해서 이곳저곳까지 다 보이고 그렇게 날씨가 좋은 그런 모습 속에서 멀리까지 볼 수 있다고 하는 것은 바로 얼마만큼 이 땅이 깨끗해져 있는가. 그러면서 다시 한번 이 코로나19에 대한 그것을 생각하게 이르렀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에게 더 거룩하고 깨끗한 것을 허락하기 위해서 때로는 우리들의 일을 망하게도 하시고 우리가 살고 있는 좋아하는 것들을 놓게 하시고 때로는 우리들이 사랑하는 일들을 바로 멀리하게 하는 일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새벽에 무슨 기도를 할 것입니까? 하나님, 내가 오늘도 정결치 못한 것이 있다고 하면 다시 한번 깨끗한 은혜를 주시고 다시 한번 회복의 은혜를 주시고 내가 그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거룩한 곳에 임하는 예배자가 되게 하시고 교회 속에서 다시 한번 믿음 있는 자로 설 수 있게 하옵소서. 이 땅에 내려진 여러 가지 전염병과 재앙들을 생각하면서 이것도 하나님의 뜻이라고 하면 우리가 잘 받아들이고 잘 우리가 깨달아서 다시 한번 회복의 잔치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게 해달라고 우리 자신부터 거룩함을 위해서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는 은혜의 한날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찬양하겠습니다. 322장 말씀 생각하면서 1절만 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세상에 헛된 신을 버리고 하나님 이름 높이 기리세. 온 천하 백성 모두 나와서 다 같이 하나님만 섬기세. 아멘. 주여 세 번 간절히 부르짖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